김해영 목사님의 원포인트 묵상. 까닭 없이 치게 하였어도 욥기 2장 3절 말씀입니다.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묵상. 참된 신앙은 까닭 없이 억울한 일을 당해도 원망하거나 불신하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잘못을 하거나 실수를 해서 고난을 당한다면 이해가 되지만 이유 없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불평부터 나오고 하나님에 대해 불신할 수 있습니다. 욥이 바로 그랬습니다. 까닭 없이 두 번이나 시험을 받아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서 3장에도 다니엘과 친구들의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만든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으면 불무에 던져넣겠다고 위협을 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을 믿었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하겠다고 했습니다. 17절 18절 말씀. 까닭 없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은 어떤 상황에도 절대 신뢰입니다. 기도. 까닭 없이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의 선한 주권을 끝까지 믿고 지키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